자, 오늘은 서쪽으로 차를 몰고 가고 있어요. 오늘도 해가 나서 따뜻한 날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버섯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같이 함께 가보아요.
보세요.
자, 이제 고속도로에서 국도를 끼고 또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또 가면서 경치구, 어, 말이 있네요. 여기가 그건가 보다. 말 농장인가 보다. 자, 고개 한, 구, 한 등성이 한 개 넘어왔는데 또 밑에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저기 물길을 또 하나를 또 건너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고개 넘어서 아이고 힘들어. 두 고개 넘어서 아이고 힘들어. 여기에 돌멩이들이 이렇게 꼭 버섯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 돼 있죠. 이런데 뭐 돌멩이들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laughs> 진짜 여기는 또 여기 시루버섯들이 개떡버섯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 애들이 요 안에 잔뜩 붙어 있어서 여기도 있고요. 그래갖고 아까 이 돌들이랑 같이 이렇게 조화를 이루고 이렇게 있네요. 꼭 이것도 꼭 개떡버섯 같지 않나요? <laughs> 여기는 이렇게 돌들이 박혀 있고요. 쓰러진 나무예요. 오래됐는데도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개떡버섯들이 자라고 있네요. 자, 무너진 또 이렇게 나무들을 많이 또 지나서 또 여기 물길 따라서 계속 걸어갈 거예요. 이끼살이 버섯들이 여기에 아직 자라고 있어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와, 반, 반갑습니다. 워낙 작아서요. 이런 거는 잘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제 눈에 딱 띄었네요. 반갑다. 여기도 여기 군락지네요. 이끼살이 버섯 군락지인 것 같아요. 여기서 조금 더 큰 애들이 여기서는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이끼살이 버섯들이 자라고 있는 모양입니다. 여기 밑에 보면 폭신폭신한 게, 이거 보세요. 느낌이 오시나요? 이게 완전히 폭신폭신하게 이 안에 이 지유류들이 엄청나게 있어서 어, 어, 그러니까 신발이 쏙쏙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계속 폭신폭신한 그런 숲속이에요. 그러니까 이 숲속 밑에 영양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많은 것들이 많이 자라지 않나 그런 것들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도 국수같이 생겼죠. 국수가락처럼 이게 계속 바깥으로 나와 있는 모양새인데요. 요 위쪽에도 이렇게 지금 모양새를 잘 갖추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 또 보면 여기도 이렇게 모양새를 갖춰가지고 자라고 있는 모양입니다.
파스타, 파스타.
그러니까 어 그러네. 파스타 같네 진짜. 어 여기서는 이, 여기는 꽃구름 버섯들이요. 갈색 꽃구름 버섯 같아요. 이렇게 엄청나게 예쁘게 요 아래까지 부러졌나 봐요. 위에서 같이 부러져가지고 자란 것 같아요. 이렇게 꽃구름 버섯들이 이렇게 하나 가득 피어 있습니다. 아, 예뻐요. 그치?
응.
신기해요. 아, 여기가 정말 이렇게 온폭하게 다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계곡 따라서 이렇게 언덕도 있고요. 되게 좋은 곳이에요. 계속 계곡을 몇 개 지금 지나서 왔어요?
여기 앉아갖고 삼겹, 삼겹살 먹으니 딱 좋네.
어, 그러네. 삼겹살 먹을 각이네요, 진짜. 여기 이렇게 편편한데 앉아놓고. 자, 우리는 또 다시 고개를 또 넘습니다. 자, 우리 또 가, 올라가 봅시다. 파이팅! 여기는 황금 흰목이가 여기 노균이 되면 이렇게 색깔이 어, 하얗게 변하나 보다.
이상해.
여기는, 여기는 황금 흰목이 맞죠? 여기는 황금 흰목이가 맞고요. 여기 노균이 되면 색깔이 저렇게 색깔이 엽록소가 빠져서 그러나요? 색소가 빠지나 봐요. 그래갖고 하얗게 이렇게 됐네요. 나무들이 다 넘어가 있어요. 한두 그루가 아니고요. 여기가 무슨 바람이 몹시 쳤나 봐요. 그치? 태풍 때문에 그랬었나 봐요. 여기가 딱 위쪽이니까. 그치? 위에 높이 서 있었으면 뭐 그냥 그대로 바람을 맞으니까, 어, 바람을 맞아서 다 넘어갔지 싶어요. 근데 여기에 있는 데들이 거의 다 넘어갔거든요. 요 능선에 있는 애들은 거의 다 넘어갔네요. 여기를 넘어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네요. 그쵸? 다 이쪽, 이쪽 방향으로 있, 있는 애들은 다 거기가 힘점이었나 봐요. 그래서 다 못 견디고 넘어가 버렸네요. 지나가다 보니까 이 완전히 노란색, 이 주황색으로 된 이렇게 막 매혹적으로 진한 주황색인 얘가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나 많이 붙어서 자라고 있어요.
얘네들이 지금 자라고, 자라는 시기인 것 같긴, 같기는 같았었어요. 겨울에 또 유난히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 막 황량하니까 이렇게 황금색이 더 유난히 잘 눈에 띄기는 띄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이렇게나 크게 있는 건 또 처음 봤습니다. 보세요. 엄청나게 커요. 대부분은 이렇게 해가지고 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완전히 무슨 수실 노루궁뎅이처럼 자란 애들이 이렇게나 많이 있네요. 여하튼간에 반갑네요. 뭐든지 풍성하게 많으면 푸짐하니 아주 기분도 좋고 넉넉해지는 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이렇게 푸짐한 황금 흰목이를 발견했습니다. 황금 흰목이는 혈당 저하 작용이 있어서요. 한방에서, 한방에서는 기침, 감기, 천식, 고혈압에 도움이 된다고도 하고요. 중국에서는 강장, 강장식품으로 이용되었다고도 해요. 식용이긴 한데 별맛은 없다고 하네요. 한번 먹어보고 난 다음 말씀드릴게요. <laughs> 젤리 같아요, 진짜 아무리 봐도. 이쪽으로 전부 다 넘어갔어요. 그쵸? 덕분에 저희는 걷기는 좋습니다. 나무들이 다 쓰러져 있어갖고 다행히 또 이 능선을 넘어갑니다. 어, 여기 보니까요. 여기도 송상황이 막 자라고 있어요. 자연적으로 피어나는 약용버섯은 몸 안의 노폐물 작용과 인체의 저항력을 향상시켜가지고요. 질병을 예방해주고 항암에는 무조건 좋고 제암, 고혈압 및 당뇨에도 좋고요. 각종 호흡기 질환 그리고 아토피나 피부 질환에도 효능이 있다고 이야기해요. 저 위에는 저 위에 있는 애가 정말 클라이막스네. 청정 숲속에서 자라고 있는 약용버섯입니다. 가문비 나무에서 자라고 있는 송상황이에요. 자, 즐거운 숲속 여행 마칠게요. 안녕. 늘 길이 있는 곳으로만 가는 건 아니지만 오늘도 길 없는 길을 개척해서 가는 땅끝 Hunters였습니다. 안녕. 땅끝 헌터 이 호, 땅끝 헌터 일 호. 우리는 땅끝 Hunters.